자, 백팔 쪽에 육백육십구 번 에프엑스는 주황색, 지엑스는 보라색으로 그래프를 그렸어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x축하고 만나는 점의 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는 이에서 만난다는 얘기고요. 보라색인 G함수는 x축하고 만나는 점의 좌표가 여기가 마이너스 오란 얘기고요. 이는 겹치네요. 그쵸? 그 다음에 교점의 좌표. 교점의 좌표 여기에 x값이 마이너스 사란 얘기예요. 오른쪽이 겹치니까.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gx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모든 근의 값을 구하라. x값을 구하, x값의 합을 구하라. 따라서 얘는 gx하고 에프엑스가 같을 때의 x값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gx하고 에프엑스가 같을 때는 교점의 좌표 아니에요? 그쵸? 일단 교점이 얼마야? 마이너스하고 이잖아요. 끝났어요. 그럼 따라서 두 근은 교점의 x좌표인 마이너스하고 이가 되니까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예요. 오케이?